네, 안녕하세요. 2024학년도 수능 14번 압축적인 에센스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간함수 fx가 x는 2를 기준으로 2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리고 2보다 클 때 3차 함수와 2차 함수로 되어 있고요. 이 함수와 y는 t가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gt라고 했을 때 gk 함수값과 gk 우극한 그리고 gk 좌극한 이거의 합이 9가 되는 k가 오직 하나가 있어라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각각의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생각해 볼 텐데, 지금 같은 경우에는 y는 1과 3차 함수 2x 세제곱 마이너스 6x를 더한 꼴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될 거고요. 여기서 원래 약간 화두가 됐었던 그 비율 관계가 그대로 작동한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어디죠? 여기 극대와 같아지는 이 점의 x좌표가 2가 되죠. 그래서 여기까지 딱 잘리겠고요. 거기서 극대값은 5, 그 다음에 극소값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 2차 함수 여기 보시면 2,9, y는 9와 2와 b에서 만나는 2차 함수의 교점 되겠으니까 2에서 여기서 9까지 올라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x는 b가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면 이 두 점에서 y는 9와 만나는 2차 함수죠. 그리고 a가 자연수 양수니까 밑으로 내려올 거예요. 그래서 어디까지 내려올 수 있을까에 대해 만약에 여기 극소가 되는 마이너스 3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꼭지점 나오고 올라가 준다면 y는 t, y 교점의 개수가 여기서 1개 그리고 3개 넘어가면 5개 되니까 여기 극소값 마이너스 3에서만 유일하게 더해서 9가 나와주겠습니다. 됐죠? 아니면 여기서 항상 3개를 만나고 있기 때문에 이 극소, 즉 꼭지점이 내려오지 않는다면 이 구간에 속하는 모든 t에 대해서 항상 9가 나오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2차 함수에 대해서 저희는 이런 관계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요거와 요거. 자, 여기가 2, 여기가 b라고 했을 때 요 가로 길이는 2분의 b-2가 될 거고요. 그럼 이 세로 길이는 2차 계수 a에다가 위에서 가로 길이 2분의 b-2 이거를 제곱하면 되겠습니다. 이 값이 문제에서 9-3이니까 12가 나와줄 거고요. 그러면 자연수 a와 b에 대해서 만약에 요게 b가 3이라면 네, 그때 여기가 2분의 1의 세제곱 되니까 제곱될 테니까 a는 4 곱하기 12에서 48 나와주고요. 요때가 가장 클 때가 되겠습니다. 나머지 이걸 만족하는 a와 b 세트를 구해보시면 b 값이 커질 때마다 이게 제곱으로 많이 커지기 때문에 a가 급격하게 줄어들어요. 그래서 a 더하기 b가 48 더하기 3보다 커질 수 없고요. 객관식 선지에 보면 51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네. 컴팩트한 해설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. 자세한 해설은 수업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